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트림은요, 지금 보시는 현대차죠. 코나 1.6 터보 2WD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휘발유 빨간 색깔 차량이고요. 약간 보기에 여자분들이 타기에 적정한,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소형 SUV 코나는요, 그 현대자동차가 처음으로 글로벌 소형 SUV를 선보인 그 차량인데요. 기존 승용차보다는 좀 높고 그리고 SUV보다는 조금 낮은 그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18년 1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59,000km로 주행거리도 길지 않은 적당한 차량이라고 소개드릴 수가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현대차를 상징하는 cascading 그릴 보이시고요. 전체적으로 귀여우면서도 부담 없는 그런 소형 SUV라고 소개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트레드 80% 정도 남은 것 같고요. 그릴 상태도 약간의 이런 까짐 빼고는 약간의 까짐은 보이고 있네요. 뒤쪽도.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 공간은 아주 넓다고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유용하게 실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도 탈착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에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타이어 수리 키트 안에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뒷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시트는 블랙으로 무난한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 그 뒤에 아쉽게도 에어 벤트 부분은 소형 SUV라서 그런지 이런 부분은 없고, armrest 한번 볼게요. Armrest 보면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소형 SUV라는 점 감안했을 때 저는 많이 좁게 안 느껴지지만 남성분들이 타기에는 뒷자리는 조금 좁을 것 같다는 <laughs> 느낌이 들고요. 그럼 앞자리로 이동해 볼게요. 그러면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스마트 키로 이렇게 시동 걸었고요. 주행거리 클러스터 부분 볼게요. 59,485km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 측후방 센서 여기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 네, 가죽으로 마감이 됐고요. 여기 살짝 얼룩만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네, 스티어링 휠도 네, 양호한 그런 상태인 것 같고요. 그럼 중앙 디스플레이 부분 볼게요. 중앙 디스플레이 부분 보면 뭐 폰 프로젝션 이런 거 가능하세요. 안드로이드, 뭐 미러링크, 애플 카플레이 연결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볼게요. 여기 에어컨 공조 시스템 있고 아래쪽에 네, 12V 단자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AUX 그리고 USB 연결할 수 있는 부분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에 모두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옵션을 다양하게 넣어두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 열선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 네, armrest 되게 귀엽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위쪽에 볼게요. 위쪽에 ETC 룸미러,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열어봤고요. 그러면 실내 디자인은 이렇게 설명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뭐 얼룩 이런 거는 조금 더러워진 것 같은데 크게 시트 상태도 양호한 것 같습니다. 앞쪽에서 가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봤는데요. 보니까 옵션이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이 차량 가격 한번 볼게요. 가격은 1,800만 원입니다. 여러분 2천만 원 안 되는 가격으로 코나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는, 데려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은 1인 소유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관, 외관 깨끗한 편이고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 믿차 어플에 들어오시면 성능 점검 기록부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희 어플 오셔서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한번 봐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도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 자세하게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